디모데 후서 삼 장 십오 절. 또 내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예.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자기의 마음과 감정과 지식과 힘을 다해서 깨달아 봐야 되고, 또 이 사실을 체험해 봐야 하는데 그렇지 아니하니까 귀한 말씀을 들어도 여기에 대한 참 감각이 없습니다. 세상 말은 잘 듣는데 하나님 말씀은 가리워져서 잘 듣지 못합니다. 그것은 우리 마귀가 우리 마음을 어둡게 하고 우리 속에 헛된 욕심이 들어있기 때문에 가리워져서 듣지 못합니다. 우리 구원의 가치가 얼마나 크냐 하는 것에 대해서 알려준 대로 우리가 생각만 해봐도 깨달을 수 있을 것인데, 우리 구원은 하나님 한 분 아래 모든 피조물 위에 있는 이 구원입니다. 그러면 가치로도 우리 위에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고 다른 것은 어떤 것도 위에 없는 이런 가치요, 능력으로도 <clears throat> 우리 위에 있는 하나님 외에는 없고, 또 영광과 존귀로도 우리보다 더 영광 있고 존귀 있는 것이 없고, 권세로도 우리보다 더 큰 권세를 가진 것이 없는 우리 구원이요, 이렇게 참 우리에게 필요하고 행복된 이런 것이 우리 위에 우리보다 더 큰 것이 없는, 하나님 외에는 더 큰 것이 없는 이 구원이라 하는 것을 생각하고 깨달아 봐야 될 것입니다. 이 구원은 나라마다 큰 권세도 영광도 존귀도 부요도 능력도 있지만은 우리 구원은 한국 위에 있지 아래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미국이 크고 러시아가 크고 일본이 크다, 중국이 크다 하지만은 그 나라보다 우리 구원이 더 위에 있지 아래에 있지 않는 것입니다. 우주가 크다고 하지만은 우주라고 하면 이 물질계 전부를 가리켜서 우주라 합니다. 우주가 얼마나 큰가 한번 느껴봤습니까? 우리나라보다 몇 배나 크겠습니까? 미국 나라보다도 몇 배나 크겠습니까? 중국보다도 몇 배나 크겠습니까? 그러나 이 우주 물질계 위에 있는 우리 구원인 것입니다. 우리 구원은 물질계보다 가치가 위에 있고 능력이 위에 있고 권세로도 위에 있고 영광으로도 위에 있고 우리에게 필요하고 요긴한 것으로도 위에 있고 우리에게 대해서 효력적으로도 위에 있는 이런 가치의 구원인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고 믿고 소망을 가져야 합니다. 이 구원은 병신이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안전뱅이도 누운뱅이도 문둥이도 이 구원을 만드는 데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이 선포해 놓은 이 계약을 사실로 믿는 사람이 되면 그 사람은 이 구원을 이룰 수 있습니다. 자기에게 힘 있는 대로 이 구원을 위해서 참 이 구원은 참된 것이다 인정하고 자기는 이 구원 이루려고 이 구원으로 살려고 애를 쓰는 이것만이 필요합니다. 나는 과학으로 일 등이다. 정권적으로 세계 일 위라. 물질적으로 세계 일 위라 해도 그러면 내가 일 등 노릇 한번 해봐라 하면 일 등 노릇을 하지를 못합니다. 그러기에 그 사람은 다 유황불 구렁텅이로 다 집어넣어 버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가치 있는 이 구원을 우리에게 주시는데 이 구원 위해서 <clears throat> 자신을 다 바치는 사람 되기를 당신이 원합니다. 그러면 이 구원은 얼마나 높은 구원이냐. 에베소서에 보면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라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면 만물은 교회의 발 아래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고 이 보배로운 구원을 이루어가는 데에 <clears throat> 있는 힘을 다 기울여 가야 합니다. 우리 구원은 일곱 가지가 우리 구원입니다. 이 구원은 하나님이 사람 되어 와서 신성과 인성이 하나가 되어서 완성한 그런 구원입니다. 하나님만으로도 이 구원을 이루지 못하고 사람만으로도 이 구원을 이룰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사람 되어 와서 하나님과 사람이 한 인격체를 이루어서 이 구원을 완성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 구원을 알고 이 구원을 자기 구원으로 삼는 사람은 나는 이 구원이 내 것이다. 이 구원을 자기 것으로 삼으려고 하면 나는 완전히 주님의 것이 되어야 합니다. 나를, 내 마음을, <clears throat> 내 몸을 주님 마음대로 해야 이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구원을 소망하고 이 구원으로 살려고 하면 나는 이런 구원이 내 구원이다. 일곱 가지 구원이 내 구원이다. 이 구원을 자기 것으로 삼는 자는 자기는 주의 것이 되어야 합니다. 나는 주의 것이라. 주님이 나를 당신 뜻대로 움직이는 자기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내 몸을 내 마음대로 하지 않고 완전히 주의 것대로 사는 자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살고 있으면서 죄에서 해방 자유, 마귀에게서 해방 자유, 사망에서 해방 자유를 받은 나요. 나는 공심판에서 이는 의인이다, 깨끗하다 인정을 받는 나요. 나는 하나님과 완전 화친을 이루어 살 자기인, 이런 자기로 살자라. 자, 이 다섯 가지를 하나님과 사람이 하나 되어 완성을 했습니다. 이것을 창조했습니다. 창조한 이 구원을 실상으로 우리에게 입혀주시려고 신인양성 일 위로 부활하시고, 이제 부활하심으로 영광과 진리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 안에 다섯 가지로 된 이 구원이 우리 안에 와 있고, 이 구원이 두 가지로 우리 마음에 와서 역사하고 우리 몸에 와서 역사하게 됩니다. 우리 마음에 영감으로 역사하는데 그 영감이 진리요, 그 진리가 성경이요, 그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안에 이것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세상에서 이것저것 하면서도 말씀이 나를 주장하고 말씀이 끄는 대로 걸어가는 자기가 되어지면 나는 주님의 것이요, 주님은 내 생명이 되고 주인이 되고 머리 되어서 나는 주님의 몸이요 주의 것이요 생명된 주님이 나를 인도해 가는 이 자기가 되는 것이 주님이 완성하신 이 구원을 내가 받아 누리는 것이 됩니다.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도 이것을 연습해야 됩니다. 이 실력을 길러야 합니다. 우리는 이런저런 직장에서, 환경에서 여러 가지 입장 처지를 만나 살고 있지만은 거기에서 우리는 말씀으로 살아야 합니다. 진리로 살아야 합니다. 영광으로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모든 만물을 교회의 발등상으로 삼고 하나님의 지도만 받고 하나님 따라 통하고 정하는 이 교회의 위치에서 사는 자기가 됩니다. 이 연습을 우리는 계속해서 해야 할 것입니다. 과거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을 때 애굽은 선진국이요 최고의 문화국입니다. 참 그때에 피라미드를 세우고 그때에 발전된 애굽의 그 모습은 지금도 그 과학이 발달된 지금이지만 그것을 다 풀지 못합니다. 어떻게 해서 그 무거운 돌을 하나하나 쌓아서 그렇게 피라미드를 세우고 그런 건축을 하는 그런 일을 했을까? 참 굉장한 것입니다. 그런 일을 하기 위해서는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박사가 많이 있었습니다. 많은 그런 이론과 이치를 가지고 지도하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건축물을 만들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데 그 나라에 공부도 하지 아니한 사람이 그런 문화국에 가서 총리를 하면서 그 모든 사람을 다스리는 위치에 있고 또 그 모든 사람들은 요셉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이런 사람이 되어졌습니다. 그것이 무엇 가지고 그렇게 되었느냐? 말씀 따라 순종한 요것뿐입니다.
요셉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실력을 길러서 그 실력 가지고 애굽을 통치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강대국인 미국에 가서 미국을 통치하라고 한다고 해도 갑자기 자기가 가서 통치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공부도 하지도 않은 사람이 가서 어떻게 통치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요셉은 그가 판단하고 지도하고 그가 말하는 그대로 이루어지고 그것이 제일 잘한 것이 되어지고 모든 사람이 다 머리를 숙여 거기에 복종하는 사람이 되어지게 된 이것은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것, 언제든지 하나님에게 묻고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순종하는 요 생활을 하는 이것이 몸에 배어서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에게 물어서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하니까 그렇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에베소 일 장 이십삼 절에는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라 말씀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몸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는 영감은, 진리는, 말씀은 나를 붙들고 인도하고 있고, 나는 말씀을 나타내고 말씀대로 마음이 움직여지고 몸이 움직여질 수 있는 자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실력만 쌓아놓고 나면 이제 이 구원으로 온 세상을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자, 말씀으로 사는 것은 성경으로 사는 것이요, 진리로 사는 것이요, 영광으로 사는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것이 죄 없는 자로, 의로운 자로, 하나님과 하나 된 자로 사는 이 구원을 이루는 것이 주님이 완성하신 구원, 요 영생하는 생명 따라 우리가 사는 것이 됩니다. 자, 이 연습을 자기 마음이 움직이고 몸이 움직이는 이 말씀대로 움직이는 자기가 되고, 이제는 나와 관련된 내 이웃, 다른 사람도 이런 구원으로 살 수 있도록 입으로 전하고 행동으로 인격으로 전해서 이 복음을 전하는 생활을 해서 올 한 해는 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부흥되어지는 그런 교회가 되도록 힘을 기울여 가야 됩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